안녕하세요, 오지는 오진다입니다. 오늘은 저희 경상북도 구미에 왔는데요. 오늘 저희 가볼 집은 어머님이랑 따님이랑 조금 멀리 살고 계신데 어머님이 따님을 보러 따님 집에 가끔 가셨다고 해요. 근데 마침 따님 집 근처에 예쁜 시골 마을이 하나 있어가지고 나도 이제 아파트 그만 살고 시골 가가지고 주택 하나 리모델링 해볼까? 라는 생각에 마을에 오셨는데 너무 예쁜 집이 하나 있더래요. 그래가지고 그 집을 구입해서 지금 리모델링한 곳이거든요. 근데 지금 당장은 직장에 다니고 계셔가지고 이 집에서 거주를 하시진 못하시고 우선은 손님들이 조금 쓸 수 있게 했다고 하거든요. 제가 이렇게 소개해드린 이유는 이번 시골집은 또 어떻게 바뀌었을까 좀 궁금하기도 하고 또 여러분들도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저희가 왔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바로 뒤쪽에 있는 집인데 집이 어떻게 보면 좀 면 소재지랑 좀 가까운 데 있어요. 바로 입구 쪽에 있어가지고 뭔가 접근성은 또 굉장히 좋습니다. 좀 세컨하우스로 쓰기에는 저 위치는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제 앞쪽에 이게 담벼락이 좀 높게 되어 있죠. 원래는 아마 여기 제 우측에 보이는 이런 블록으로 된 좀 너무 담벼락이었을 것 같은데 지금 깔끔하게 마감이 됐고요. 원래 밖에서 처음 봤을 때는 여기 우측에 작은 집 하나 보이죠? 여기 원래 본체고 여기 좌측에 창고가 하나 있었어요. 근데 그 창고는 지금 허물고 신축으로 올려 만들고 지금 여기 우측 집은 리모델링 했다고 하거든요. 한번 안에 들어가서 어떤 모습 바뀌었는지 봐볼게요. 네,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오늘 소개해드릴 집이 딱 나옵니다. 여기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곳이 원래 본체였던 건물이고요. 여기 좌측에 있는 더 큰 건물 있죠. 여기는 창고였던 곳을 허물어 가지고 신축으로 이제 올린 곳이라고 해요. 제가 옛날 사진을 조금 봐보니까 대문이 한 이 정도에 있어가지고 살짝 대각으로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부터 저기까지 다 창고였는데 좀 큰 창고를 지금 좀 작게 지금 해가지고 집으로 바꾼 곳이에요. 창고 공간도 굉장히 궁금한데 저희가 오늘 마당을 조금 둘러보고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신축인데도 어쨌든 요 리모델링 된 집하고 색깔을 좀 톤을 똑같이 해서 그런지 원래 있던 집 같네요.
그쵸, 원래 있던 집 리모델링한 느낌이 들기도 해요. 네.
신기하다.
실내가 좀 궁금하긴 합니다. 네. 지금 여기 마당 같은 경우는 좌측에 이렇게 예쁜 나무도 심어놓고 또 돌도 깔아놓고 해가지고 사실 이제 비 오고 이러면은 이런 식으로 좀 땅이 젖잖아요. 그러면 제 신발 같은 경우는 젖어가지고 막 물 타고 그러는데 이렇게 돌 밟고 가는 재미도 좀 있고요. 여기 끝으로 와보시면 뭐 이제 여기에서 또 바베큐도 할 수 있고 또 차 한잔 마실 수 있게 이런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마을 입구 쪽이다 보니까 지나가시는 사람이 많잖아요. 그래서 좀 담장을 높게 쌓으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냥 저랑 뭐 현우랑 여기서 놀기에는 뭐 큰 부담 없이 지금 예, 되어 있습니다.
얼굴 마주칠 일 없을 것 같아요.
네.
지나가는 사람들하고.
특히 이제 앉아 있으면 더 안 보일 것 같고, 네.
그리고 여기 지금 저기 좀 붉어졌잖아요. 해가 저쪽으로 넘어가더라고요.
아, 그래요? 와.
그리고 여기서 보이는 풍경이 진짜 기가 막혔거든요.
네.
근데 지금 넘어가 버렸네요.
오, 그러네요. <laughs> 저게 딱 서쪽이거든요. 아, 노을 보여드렸었는데 죄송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쪽 마당에 있고 또 이 집 사이 뒤에도 뭐가 하나 있더라고요. 한번 가보시죠. 음, 여기는 지금 이제 야외 욕조가 하나 만들어져 있네요. 여기 주변에 뭐가 없을까요? 네, 주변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좀 이런 욕조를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사실 이 모서리 부분에 뭐 만들기가 살짝 애매한데 이렇게 부채꼴 모양으로 해가지고 욕조를 만들어 놓으니까 뭐 공간 활용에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이제 와서 이제 거주하신다고 하면은 뭐 일단 장독대 놓을 공간 정도 하나 더 만들어 놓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저희가 어디부터 한번 가볼까요, 현우 씨? 본체부터 가볼까요?
네, 여기가 신축이니까 네, 리모델링
네. <laughs> 본체부터 한번 가보시죠.
이 집만 고쳐서 하시기에는 공간이 좀 부족하셨나 봐요.
어, 그랬을 것 같아요. 이 집이 어떤 모습이었냐면, 어, 한 가운데쯤에 미닫이 문이 하나 있고요. 또, 요 문쯤에, 여기, 요 정도에 문이 하나 있고, 끝에는 보일러실. 그리고, 예, 그리고 현우 씨가 서 있는 이쪽, 여기는 부엌이었던 곳이거든요.
편집이었구나.
한번 안에 들어가서 어떻게 바뀌었는지 봐보시죠. 네, 들어오시면, 와, 자, 옛날 모습이 생각도 안 나는데요? <laughs> 엄청 깔끔하게 바뀌었네요.
갑자기 이렇게 됐는데요?
그러니까요. 사실 이제 시골집, 이제 옛날 시골집 딱 들어오면 좀 좁다는 느낌이 많이 들잖아요. 근데 지금 전체를 터놓고 여기도 이제 벽을 세우긴 했지만 또 이런 식으로 좀 디자인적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뭔가 공간 구분은 되, 되는데 좀 넓다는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이제 원래 거실 겸 안방이었던 곳인데 지금 이제 이렇게 거실로 쓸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리고 리모델링 끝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원래는 여기에 차를 마실 수 있는 테이블을 놓으실 예정이라고 해요. 그리고 실제로 집주인분이 이제 차를 하신대요. 그래가지고 아직 테이블이 안 와가지고 조금 휑한 모습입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서 이쪽 돌아보시면 아까 밖에 통창 하나 있었잖아요. 이런 식으로 커튼 걷어가지고 또 이렇게 마당 볼 수 있게 지금 되어 있고요. 여기는 조금 특이하게 벽이랑 천장이랑 색깔이 다 똑같아요.
음.
네. 사실 저는 이렇게 하면은 조금 안 어울릴 거라 생각을 했는데 막상 와서 봐보니까 이게 미장 재질이라 그런가 저는 뭔가 더 미술관에 온 듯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 그러네. 천장이랑 이게 다 이어져, 아, 그래서 조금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지 않나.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진짜로. 네. 사실 저는 뭐 여기가 하얀색이면 위에는 나무색이고 이래야 된다고 좀 고정관념이 박혀 있는데 전체를 다 이렇게 똑같은 컬러로 맞춰도 미장 같은 경우는 또 잘 어울리네요.
네, 벽지는 조금 튈 것 같은데, 미장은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음. 네. 어, 훌륭한데요?
그래도 이만큼 와보면 이제 여기는 이제 침실로 바뀌어 있습니다. 여기가 원래 이제 보일러실도 있고 그 끝방 이렇게 있던 곳인데 지금 두 개를 이렇게 합쳐가지고 침실로 바꿨습니다. 아마 여기 창문은 없었을 것 같은데 이제 리모델링 하시면서 이제 요즘 침대 옆에 창문 하나씩 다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 이렇게 뚫어 놓으신 것 같고요. 또 여기 바로 앞에도 네, 이렇게 창문이 있어가지고 또 바깥 볼 수 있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침실에 이렇게 약간 기역자 형태로 창을 뚫는 게 요즘 또 대세인가 봐요. 네.
맞아요. 어느 집 가도 항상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요런 뭐라 해야 될까요? 침대 협탁 같은 역할도 해주네요. 이게 여기에다 뭐 방향제도 올려놓을 수 있고 티슈 올려놓을 수 있고, 네, 이런 것도 어, 집 리모델링 하실 때 먼저 좀 구상만 잘한다고 하면은 또 이런 것도 하나 만들어 놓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끝에 또 문이 하나 있는데, 네, 미닫이 문으로 되어 있네요. 아, 여기는 이제 화장실이네요. 여기 왼쪽에는 이렇게 손 씻고 머리 말리고 할 수 있는 세면대가 있고, 이게 뭘까요? 어, 안에 이제 옷 보관할 수 있게 옷장 하나 이렇게 만들어, 만들어져 있고요. 이게 좀 일체감 있게 만드니까 얘도 괜찮네요. 그 안쪽은 이렇게 화장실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좀 저 타일, 큰 타일을 가로로 많이 배열하지 않나요?
뭐 취향 차이인 것 같은데 어쨌든 변기와 샤워기로 저 벽 하나를 세워가지고 구분해 놓은 게 또 괜찮네요.
음. 네.
원래는 그냥 있게 그냥 놔둘, 놔둬도 되는 공간인데 어, 딱 막아 놓으니까 공간 구분감도 지어주고 저런 스타일도 나쁘진 않아.
그쵸, 그쵸, 그쵸. 네. 네. 그리고 보니까 여기 안쪽까지 다 똑같은 컬러로 미장이 돼 있어가지고 집에 좀 일체감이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한번 이제 밖으로 나가볼까요?
약간 유럽풍을 내기 위한 좀 그런 컨셉을 정하지 않았을까.
음. 그리고 저는 이 집이 조금 그 느낌이 더 강한 것 같아요. 왜냐면 저기 있는 창문이라든지 조금 더 가서 보면 보이지만 현관문이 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이게 또 신기한 게 창살의 디자인과 현관문의 디자인만으로도 이게 집의 분위기가 확 바뀐다는 게 정말 놀랍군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 현관 한번 봐보세요. 여기 진짜 외국 영화 보면은 그 주택에 있는 그런 센스한 위치가, 예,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데 한번 안에 들어가서 실내는 어떨지 봐보겠습니다.
왠지 비 오는 날 그 사랑하는 사람 기다리면서 비를 여기서 딱 피하고 싶네요. 뭔 느낌인지 알죠? 노크 해놓고.
낭만 있으시네요. <laughs> 보니까 문고리부터 어떠세요? 예, 좀 유럽식으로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근데 저는 사실 요 아까 태민이가 말한 그 이 창 유럽 느낌.
네.
저는 이것도 좀 새로운 디자인의 도전이지 않나.
음,
사실 유럽 가면 흔히 보이는데 한국 한옥 집에는 이런 창의 디자인이 거의 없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또 이제 앞에 이렇게 화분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있다 보니까 실제로 생활을 심어도 좋지만 저는 어 조금 조화를 놔둬가지고 좀 사시사철 좀 꽃이 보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오, 괜찮은데요?
여기 좀 특이한 게 혹시 밖에 이 현관이잖아요. 지금 여기가 현관이랑 집이랑 타일이 쭉 이어집니다. <laughs>
이건 확실히 집주인분의 취향이 들어갔네요.
네. 사실 여기까지 저는 신발 신어야 될 줄 알았거든요.
음, 혼날 뻔했습니다.
네, 근데 여기부터는 실내이기 때문에 저희 신발을 벗었습니다. 와, 딱 들어오면 음, 딱 그 느낌, 어떤 느낌이 딱 드시죠?
음.
좀 그 유럽 할머니 집 가면 있을 것 같은 그런 싱크대로 지금 되어 있고요. 싱크대 이 볼도 엄청 특이해요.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그 욕실에 쓰는 볼 같거든요. 근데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 수전도 봐보시면 이렇게 돌려서 쓰는 건데 <laughs> 이런 모양도 사실 이제 시골집에서 보기 굉장히 힘든 건데 딱 이렇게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뭔가 이 낮에 창밖을 봤을 때 푸른 들판이 펼쳐져야 될 것 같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 어쨌든 여기.
여기는 경상북도 구미 <laughs> 한국입니다. <laughs> 저는 이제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욕심이 낸다고 하면은 지금 여기 창문이 뚫려 있잖아요. 또 저는 유럽식 주택을 딱 떠올리면은 좀 격자무늬 창문이 조금 떠오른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여기다가 하나 커버 같은 거 댈 수 있으면 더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아마 해가 딱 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여기에 또 그 격자무늬 그림자도 지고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 여기 있네요, 영현 씨.
음.
네.
근데 나는 쌤이 말대로 나무 같은 거 격자로 해가지고 딱 끼워놔도 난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껐다 뺐다 하면 되니까.
네, 좀, 음, 필요에 따라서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마 단열 때문에 이 유리를 쓰지 않았을까 생각이 좀 드는데, 네. 주방이 지금 굉장히 넓게 빠져 있죠.
음.
그래서 뭐 요리하고 바로 식사할 수 있게 지금 되어 있고요. 여기가 이제 원래는 옛날 창고 자리, 창고 자리였던데 지금은 이제 신축으로 새롭게 올린 거거든요.
어, 신축, 어.
네. 어떻게 보면 이제 이거는 신축으로 새로 지었다라고 보셔도 돼요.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어, 나도 저런 스타일 괜찮은 것 같은데 나도 저렇게 한번 신축으로 지어봐야겠다 하시면은 좀 이런 디자인을 보여드리면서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보니까 타일이나 이런 것들도 컬러감이 뭔가 좋아도 딱 괜찮아가지고 저는 이 집 좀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이쪽 가보시면 대부분 이제 뭐 아치형으로 많이 하시거나 미닫이문은 그냥 달아놓으시는데, 여기는 좀 뭔가 좀 그 공주풍으로 좀 고급스럽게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커튼이 있어가지고 커튼으로 또 이렇게 문 대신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 그 고전 게임 중에 프레첼인가 그 있죠. 카드 게임.
어, 어, 네.
카드 게임에는 킹 그, 것 같아요.
어, 어, 뭐 그 테두리가요. 네. 이런 모양으로 지금 되어 있어요.
이쪽 들어와 보시면 똑같이 타일이 쭉 이어지고요. 여기는 지금 침실로 꾸며져 있거든요. 침실 앞에는 이렇게 큰 통창이 있어가지고, 와, 층고가 상당히 높네요.
오, 그러네요.
지금 이 통창 높이만 해도 한 이 미터는 되는 것 같아요. 그쵸? 훨씬 넓어 보이는데, 야, 창이 크니까 느낌이 다르네요. 이거 밖에 좀 쌀쌀한데 여기로 느껴지는 뭐 냉기라든지 이런 건 없거든요. 사실 주택을 지어놓고 좀 우풍이 들면 어떨까라는 걱정을 많이 하는데, 요렇게 하면은 요즘 큰 걱정 없어 보여요.
시공이 중요합니다. 시공이.
맞습니다.
진짜 잘하셔야 돼요, 근데.
<laughs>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침대 같은 경우는 양쪽에 이렇게 협탁도 있고, 좀 저는 호텔 느낌도 좀 나거든요. 네, 좀 고급스럽게 해놨다 라는 느낌이 딱 듭니다.
저 사실 내 집 주택이 많이 생겼다.
네,
그러면 호텔 침구를 한번 넣어보는 게 제 소원이거든요.
저도 한번 자보고 싶어요.
이게 그 호텔 침구가 아파트에 들어가도 뭐 나쁘진 않은데 뭔가 내 주택에 들어가는 거는 아 뭔가 내가 호텔에 진짜 온 것 같은 느낌 들어요.
응, 맞아, 맞아. 저는 또 침실에 하고 싶은 게, 저는 지금 컴퓨터 책상이랑 침대랑 다 방에 있어요. 그래가지고 뭔가 일하고 있을 때도 참 쉬는, 어, 일하는 것 같지 않고 또 쉬어도 쉬는 것 같지가 않은데, 이런 식으로 그냥 딱 하나만 놓고 싶습니다, 저도. 네. 하, 주택의 로망이네요. <laughs> 앞쪽으로 와보시면 이제 여기는 문이 하나 달려 있습니다. 이 문도 뭐랄까 디자인을 굳이 따지자고 하면은 살짝 유럽풍으로 만드신 것 같고요. 이 손잡이나 이런 것들을 좀 잘 선택하신 것 같아요. 여기 들어오시면 타일이 엄청 알록달록하죠. 네, <laughs> 하늘색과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데, 들어와 보시면 여기는 좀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은, 네, 그런 느낌으로 지금 되어 있어요.
약간 동화 같은 느낌?
네, 동화 속에 있는, 뭐 집에 있는 그런 느낌이 딱 들거든요.
야,
안쪽에 샤워기나 이런 것까지 디테일이 엄청 좋으세요.
요거는 그 고치신 분의 취향이 확실히 드러나고 집이네요.
<laughs> 네. 그러니까요.
네.
보니까 저는 어, 이거 좀 신기한데요? 샤워기가? 전화기 모양으로 또 올려놓을 수 있게 돼 있어가지고. 어,
아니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사실 내, 내 주택이니까 가능한 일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나중에 뭐 예를 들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어차피 또 이사를 가야 되는 걸 염두에 두다 보니까 뭐 새로운 디자인이나 그런 걸 도전하기가 사실 조금 애매한 경우가 있죠. 어차피 다시 또 고쳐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는데 주택이야 내가 앞으로 뭐 평생 살 집이니까 내가 진짜 원했던 로망을 그대로 집어넣으면 되는 것 같아서 그런 로망이 있지 않나 싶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사실 어머님이 리모델링 하시긴 했지만 따님이 취향도 좀 많이 들어갔다고 해요. 그래서 좀 이렇게 아기자기하고 공주풍이 많이 들어가지 않았나 싶은데, 아, 저는 따님이라면 너무 부러울 것 같은데? <laughs>